나온 지 얼마 안 됐잖아요.
네.
그 작은 그림을 안 그리다가 이 샘플 잡은 거예요.
네, 네.
처음에.
어,
아, 요거는
네, 세 개를 샘플 잡고서 들어간 건데,
네네.
일단은 이 Light and Sinu스의 빛을 반사하는 게 흰색이 제일 세니까 편하게 흰색으로 컨셉을 잡고 들어갔었고, 근데 흰색이 편한 것 같아요.
아, 네네네.
더 좋은 것 같고, 네, 그래서 흰색으로 하는 거고, 보면은 막 서랍 속에 요정 나오고 크게 그리는
아, 네네. 음, 음. 아,
그런 상상.
이유가, 왜냐면 그래서 엄마한테도 얘기하면은 뭐 먹고 말지.
오,
그래가지고 저는 지금도 요정을 믿는 건 아닌데 나를 보호하고 있는 내 주변에 수호신이 있다고 믿어요.
네.
그 커다란 존재가 나를 어느 정도 지탱해주고 보호해주고 있다는 느낌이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존재를 담아서 집어넣은 거예요.